보자 갈까? 큽니다, 커. 어우, 시려. 손도 시렵고 지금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바람도 좀 많이 불고, 그래도 열심히 페달을 굴러서 타고 있습니다. 지금 포인트로. 아침 기온이 굉장히 찹니다 지금. 예, 5도 가까이 나가고 있는데, 먼저 지금 낚시하시고 계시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대단한 열정을 가지신 우리 벨리보트 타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하고 같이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요. 4자 잡았어요?
왜 45, 46. 지금 저 멀리 못 나가고 무서워가 바람이 세가지고 아, 상 옆에 맨날.
예. 예. 자, let's go. 바람이 불어도 바람이 불어도 갑니다. 배스를 위해서. 앞바람이라 나가지 않아요. 찾았습니다. 빨리 오자마자. Oh yeah. Oh yeah. Oh yeah. 물돼지. 물돼지, 물돼지. 이야. 와. 와. 물돼지 한 마리. 이야. 깜짝 놀라겠네. 깜짝 놀라겠어.
와라. 와, 와, 해냈습니다. 해냈어. 이야, 와, 나이스 샷. 아, 이거 5자 될까요? 5자 될까? 큽니다. 커. 이야, 진짜 아수라에 한 마리. 이야, 바람 불어도 애들이 물에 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커도. 이야, 와, 렁커입니다. 렁커. 너무 커. 51, 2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이고, <laughs> 오, 50 넘을 것 같은데 50 저번에 갔네.
50, 51, 2 나온다고.
잠깐만요.
딱 던지자마자 바로 물었어. 애들이 떠 있나 봐. 이 아수라 작은 거잖아요. 많이도 안 깔아앉았어. 딱 던지고서 몇 번 딱 감으니까 바로 때려버리더라고.
해야 되나 이거? <laughs> 아, 근데 지금 저는 바람이 세져가지고 지금.
한 마리 더 들고 올게요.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지금 손도 시렵고 지금 온도도 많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minnow로 한번 노려보고 있는데, 아까 여기서 런커 잡았거든요. 다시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어. 아, 와, 오, 오, 두 번째 배스입니다, 지금. 아, 두 번째 배스도 덩어리 나왔습니다. 두 번째 배스.
두 번째 배스는 47인가? 네, 47 정도 됩니다. 47 정도. 자, 이제 세 번째 배스 갑니다. 세 번째 배스. 세 번째 배스 위해서 캐스팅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배스는 있는 것 같은데 입질을 안 해서 내 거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춥다. 춥습니다. 이제 겨울이 오는 것 같아요. 오케이. 왔습니다. 왔어요. 배스가 왔습니다. 와, 보셨죠? 예? 와, 배스가 있습니다, 지금. 춥지만. 야, 그래, 그래, 그래. 아, 오, 오, 오. 제발. 오. 와, 힘이 좋구나, 너. 아, 야, 힘이 좋다. 웜은 날라가고. 와, 덩어리 잡았습니다. 내 거로. 아, minnow의 반응이 전혀 없어가지고 지금 내 거로 바꾸니까 이만한 덩어리가 나왔습니다, 지금. 와, 좋다. 아, 좋습니다. 이게 때깔 아주, 이쁘다. 지느러미. 아, 이뻐. 그래. 얘도 사이즈를 한번 재봐야 되겠죠?
49cm 배스. 자, 좋아. 진짜. 오케이. 콧물이 계속 나가지고 춥습니다, 지금. 자, 내꼬로 한번 다시 한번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내꼬. 어휴, 추워. 오, 입질 왔습니다. 입질. 입질 왔다. 오케이. 좋았어. 좋았습니다. 오케이, 좋아. 아, 오케이. 이것도 4자입니다. 4자. 그쪽 말고. 오, 오, 와, 아직 사자들이 힘이 남아있네. 나이스 샷. 아, 4자입니다. 이것도 내 꼬에. 자, 네 번째 배스입니다. 네 번째 배스. 이것도 사이즈 재봐야 되겠죠? 46 배스입니다. 46. 사이즈 46 배스. 좋아. 아, 딱 한 마리만 더 잡고 나가야 되겠다. 손도 시렵고 낚시 오래 못 하겠습니다. 아, 미노로 한번 해볼까?
자, 지금 이제 반응이 없으니까 내꾸로 한번 해보고, 지금 시간이 한 11시가 다 돼가는데, 제가 크랑크를 한번 해볼까. 크랑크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만 더 던져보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꾸로. 오케이. 왔다. 세 번 던지고 간다고 그랬는데 두 번째 입질이 왔습니다. 어? 아, 털렸네. 털렸네. 오늘 오전에 지금 영상 5도까지 내려간 날씨에 바람도 좀 많이 불고 했는데 그래도 사이즈 좋은 배스를 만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오늘은 지금 한 11시 정도 시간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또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 아직 시즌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핫팩은 필수품인 계절이 왔습니다. 핫팩은 필수품.